한 주간의 아시아리그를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주간 아시아리그 리뷰 김예슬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이 목동 아이스링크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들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어, 오늘은 조재형 해설과 함께 이 긴박했던 아시아리그 정규리그의 마지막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참 길었죠. 이 길었던 정규리그의 마지막도 이제 곧 펼쳐질 예정입니다. 어, 잠시 후에 조재형 해설은 또 중계에 투입되어야 할 예정이잖아요. 오늘 컨디션은 좀 어떠신가요?
네. 어제 잠을 일찍 자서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선수들은 긴장을 안 한 것 같은데 제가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떨리죠?
네.
<laughs> 네, 이번 시즌 대명 킬러웨일즈의 득점이 터질 때마다 조재형 해설의 그 샤우팅이 <laughs> 참 많은 팬분들의 흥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또 많은 분들께서 어, 목소리 괜찮냐며 걱정도 많이 해주셨거든요.
<laughs> 네. 뭐 링크장에 와서 선수들의 플레이를 직접 보다 보면 저도 모르게 좀 흥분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네. 음. 네.
뭐 여기에 대명의 득점까지 나오게 된다면 텐션이 올라가면서 이 기쁨의 외침이 나오는데 아마 팬분들께서도 이 현장에 와서 직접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게 되시면 제가 왜 흥분을 하는지, 왜 소리를 지르는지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하이텐션. 네. 음. 맞아요. 네, 오늘도 조재형 해설의 그 샤우팅이 이 자주 그리고 계속해서 경기장을 가득 채웠으면 좋겠고요.
네.
이번 주 진행된 아시아리그 경기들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명 킬러웨일즈입니다. 대명 킬러웨일즈는 지난 목요일 사할린과의 시즌 사 차전에서 마이크 테스트위드의 해트트릭에 힘입어서 사 대 일 승리를 거뒀고요.
네.
그리고 어제였죠. 하지만 어제는 시즌 오 차전에서 일 대 이로 패하고 말았는데요. 좀 어떻게 보셨나요?
먼저 목요일 경기는 대명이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
잘했기 때문에 승리를 가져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뭐 잘했던 부분을, 눈에 띄는 부분을 몇 가지 꼽자면 첫 번째로는 수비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왕성한 활동량과 거기에 몸싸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투지가 굉장히 돋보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여기에 좋은 골 결정력과 이반호 골리 선방까지 더해지면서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하지만 토요일 경기에서는 분명 선수들이 좋은 플레이를, 어떤 좋은 기세에 좋은 흐름을 이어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할린 선수들의 어떤 몸싸움을 통한 도발과 또 심리전에 약간의 페이스가 흐트러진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네. 음.
거기에 목요일 날은 좋았던 골 결정력이 이날은 조금 아쉬웠어요.
네.
그렇게 되면서 스코어적인 부분에서 어, 찬스를 살리지 못하면서 달아나야 할 때 달아나지 못하게 되면서 결국 승리를 사할린에게 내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오늘 경기를 잘 치러내야 하는 대명인데요. 그 이야기는 잠시 후에 나눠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살펴볼 시리즈는 니코에서 있었던 아이스벅스와 프리블레이즈의 어, 삼 연전입니다. 먼저 지난 금요일과 토요일의 두 경기가 먼저 치러졌는데요. 시즌 사 차전은 아이스벅스가 어, 육 대 이 완승을 거뒀고요. 토요일 경기도 오 대 이로 역전승을 가져옵니다.
네, 뭐 대명이 목요일날 승리를 하게 되면서 플레이오프 티켓의 경쟁 상대였던 니코 아이스벅스는 자동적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이 좌절이 되었고요.
음, 네.
프리블레이즈 같은 경우는 시즌 내내 뭐 아쉬운 시즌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팀 모두 어떻게 보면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아주 보기 좋은 경기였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어, 이날 경기, 이 두 경기에서 눈에 띄는 점은 니코 아이스벅스의 후루하시 마쿠루 선수가 두 경기 동안 무려 일곱 골을 뽑아냈던 점이 어느새 득점왕 경쟁에 합류했던 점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때문에 어, 오늘 치러지는 마지막 경기의 결과도 후루하시 선수의 어떤 개인 성적을 위해서라면 중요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아직 모르죠. 네.
네.
네, 니코 시리즈는 오늘까지 해서 마무리가 될 예정이고요. 다음은 크레인즈와 오즈이글스의 이 연전입니다. 어제였죠. 대명과 동시간에 <laughs> 경기가 펼쳐졌는데 오즈이글스에 먼저 선제골을 내줬지만 어, 우에노 히로키의 두 골을 포함해서 삼 대 일로 역전승을 거두고 플레이오프의 마지막 그 희망의 불씨를 남겨둔 상황이었어요.
네. 음, 그렇죠.
네.
뭐 시즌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도 크레인즈가 상대적으로 오즈 이글스에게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오즈 이글스 같은 경우는 부상 선수들이었던 하시바 료, 뭐 쿠지 슈에이 등의 선수들이 복귀를 하면서 플레이오프를 향한 어떤 예열을 하는 좋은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음.
크레인즈 같은 경우는 분명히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라면 절실한 상황이었죠. 근데 이 두 팀이 맞붙었는데요.
네.
일 피리어드에는 크레인즈의 페널티가 굉장히 많았고 이 피리어드에는 오즈 이글스의 페널티가 많으면서 약간 대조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양 팀이 각각 파워플레이로 한 골씩을 주고받은 상황에서 어, 크레인즈가 조금 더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골 결정력을 잘 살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우에노 히로키 선수의 엠티넷 골 득점까지 더해지면서 결국 승리는 삼 대 일로 크레인즈가 가져갔습니다.
네, 근데 오늘도 대명과 크레인즈가 동시간대 경기가 펼쳐지잖아요. 이게 무슨 미리 짠 것도 아닌데 일정 무슨 일인가요?
네. 아, 정말 마지막까지 끄, 긴장의 끈을 놓칠, 놓칠 수가 없죠.
네. 너무 심장 아파요. <laughs> 네.
네.
저희는 다시 목동 이야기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 킬러웨일즈가 플레이오프에 자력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승리가 절실한 어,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뭐 정규승이든 연장승이든 일단은 승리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오늘 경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먼저 선수들 같은 경우 자력 진출을 굉장히 간절하게 희망하는 점을 보았을 때 정말 올바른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네. 음.
선수들 스스로도 동기부여를 굉장히 잘하고 있고 팀적으로도 선수들의 어떤 선수단의 사기를 위해서 조금 더 많이 케어에 특별히 신경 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음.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링크장에 들어갔을 때, 경기장 안에 들어갔을 때 경기력으로 좋은 퍼포먼스가 나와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특별한 몇 가지를 꼽자면 일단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수비 집중력입니다.
네.
사할린을 상대로는 당연히 선제 실점 혹은 추가 실점 등은 늘 경계해야 되고요.
네.
그런 수비 집중력이 바탕이 되어야만 대명의 페이스로 좋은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고요.
음.
두 번째로는 목요일 경기에 나왔듯이 적극적인 몸싸움이 오늘 경기에서도 발휘가 된다면 분명 기세적인 부분에서 밀리지 않고 자신들의 페이스가 흐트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음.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마지막엔 방점을 찍어야겠죠.
네.
골 결정, 그렇죠.
골 결정력. <laughs> 네.
득점에 성공해야지 꼭 승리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을 잘 살린다면 대명이 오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보여지고요.
네. 네.
제가 가장 대명에서 좋아하는 선수인 이바노프 골리가 전 팬이 됐어요.
아.
정말 너무 잘 막습니다.
<laughs> 네.
요즘. 오늘도 이바노프 골리가 좋은 모습, 좋은 활약 해준다면 네, 대명의 골문은 결코 쉽게 열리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네. 네, 부디 이 마지막 경기에서 꼭 승리해서 플레이오프 진출하는 그림까지 다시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는 그러면 대명킬러웨일즈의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 함께 살펴보시고 나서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만들고 간다면 오늘 게임 뭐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을 텐데요. 쏘나요?
김혁 슈팅 리바운드.
네.
오, 세 명의 선수가 엉켜서 넘어졌어요.
네.
브라킥스.
지금 현재 사할린 선수의 스틱이 없기 때문에 들어갔어요!
이종민!
이종민!
차영준 계속해서 퍽을 쥐고 있다가 이민우에게 줬고요.
지금 잘 내려왔죠?
박상진 뺍니다.
걸렸어요.
오세안 다시 돌아섰어요.
확실히 protection하고 있고요.
박상진 연결골이!
연결 하나! 들어갔어요!
이민우의 추가골! 이종민이 김혁에게
수비하는 이
또 김혁! 이번엔 김혁의 파워플레이 골! 이번엔 어떤 카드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직접 올라와 보고요. 지금은 사할린 선수의 어떤 스틱 위치가 좋았네요. 자, 네, outnumber 상황이기 때문에 수비 복귀 빨리 해줘야 돼요.
네, 자 사할린 역습 나옵니다. 비탈리 자체필린 코발리오프에게 만회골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 여기서의 리, 이후의 플레이가 중요하다고 거듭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위기입니다.
박상진 돌아서서 슛! 데니스 코로바이프 막았고요. 인스타!
오세안!
다시 세 골 차! 대명이 세 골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크림추크 슛! 이바노프 세이브!
네, 지금도 feinting 모션 이후에 정말 예리한 슈팅이었.
아, 이번엔 꽂힙니다. 발레리 주코프. 사할린이 잡았습니다. 아, 빗 맞았는데요. 골대 맞고 나왔어요. 또 한 골 터집니다. Face-off 경합합니다. 뒤쪽 흘러나왔고 슛 막았어요.
깔아야 돼요! 깔아야 돼요!
막았어요.
깔아야 돼요!
가야 돼요. 자, 지금 일단 퍽은 골라인을 넘어섰고 최종 결과를 발표하러 나옵니다. 마지막 골 인정됐습니다.
네,
자, 세이브가 됐고요. 예고로 시날리오프 들어갈 때 이종민의 수비. 돌아서고 있습니다. 스톨리아렌코. 스톨리아렌코 들어옵니다.
위험해요!
슛! 골입니다. 사할린의 골든골.
네, 여기는 다시 목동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경기가 막 끝난 상황이고요. 대명킬러웨일즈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뒤쪽으로는 지금 경기를 모두 마친 선수들과 팬분들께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정말 두 시간 사십 분의 접전이었고요.
네.
오 초가 아쉬운, 다시 한번 느끼지만 정말 한순간 싸움이네요. 오늘 대명킬러웨일즈가 오 대 사로 연장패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일 피리어드 초반 수비 집중력이 사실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네.
하지만 실점 없이 먼저 선제골을 가져가면서 좋은 출발을 알렸고요.
네.
이 피리어드에는 본인들이 이제 오 대 오 상황에서 이민호 선수의 추가골, 거기에 파워플레이 김혁 선수의 득점까지 나오면서 어느덧 점수차가 삼 점 차까지 벌어지면서 정말 아, 대명이 오늘 좋은 경기력으로 큰 승리를 했구나라는 기대감을 들게 했습니다.
네. 음. 네.
다만 이 피리어드 막판에 어, 대명이 거듭되는 페널티 속에서 오 대 삼 수비, 사 대 삼 수비 이런 수비 힘든 상황들이 계속 연이어 나왔는데 이런 상황들에서도 사실 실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삼 피리어드 들어서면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건 스노우볼이라도 볼 수 있습니다만 일 피리어드의 테스트 선수, 이 피리어드의 김혁 선수 등이 순간순간 조금 격한 몸싸움 때문인지 부상을 입는 그런 일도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선수단의 어떤 오늘은 포워드가 열두 명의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원활한 어떤 라인의 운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선수들이 또 이 피리어드 막판에 체력적인 부담까지 가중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쌓이면서 그 스노우볼이 굴러서 결국 삼 피리어드 막판에 터진 게 아닌가 저는 싶습니다.
네. 네.
그러, 그러다 보니 결국 아쉽게 연장에 가, 갔지만 연장에 가서도 사실 선수단은 이미 연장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체력이 남아있지 않았는데요.
음. 그쵸. 이미 쏟아부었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최선을 다했지만 정말 아쉬운 결과지만 최선을 다한 선수단에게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일본 쿠시로에서는 어, 오즈이글스가 크레인즈를 상대로 육 대 삼 승리를 기록했고요.
네.
니코에서는 니코 아이스벅스가 프리블레이즈를 상대로 칠 대 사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플레이오프가 남아있습니다. 사할린과 안양한라, 오즈이글스는 이미 플레이오프에 올라와 있는 상태였고요. 이 상황에서 마지막 플레이오프 티켓의 주인공은 대명킬러웨일즈가 되었습니다. 바로 다음 주말부터 사 강 플레이오프 삼 선 이, 삼 전 이 선승제로 치러질 예정인데요.
네.
러시아 유즈노 사할린스크와 안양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사할린은 대명킬러웨일즈와 다시 한번 맞붙게 되고요. 또 안양한라는 오즈이글스를 만나게 됩니다. 한 시리즈씩 관전 포인트 짚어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뭐 오지 이글스 같은 경우 오지와 대명의 어떤 아 오지 오지와 안양한라와의 경기 같은 경우는 어, 네트를 지키려는 자와 네트를 뚫으려는 자의 싸움이라고 저는 요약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네. 네.
한라 같은 경우는 지난 오지와의 시리즈에서 네트 공략을 너무나 어떤 정형적인 방식으로, 정형화된 방식으로만 공략을 했기 때문에 일 차전, 이 차전을 낼 수밖에 없었고요.
삼 차전에서는 네트에서 어떤 넣고 부시고 어떤 스크린 플레이를 적극 활용하는 등 어떤 이런 변화가 주요했다고 봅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플레이오프에서 어떻게 작용을 할지 지켜보시면 흥미로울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대명과 사할린 같은 경우는 오늘 게임을 통해서 사할린 쪽의 기세가 분명 많이 올랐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플레이오프는 또 다른 걸 대명에서, 대명이 작년에 어떤 아쉬웠던 경험을 살려서 체력 충전한 뒤에 다시 사할린에서의 좋은 원정 승리 기록을 바탕으로 경기를 잘 운영한다면 이번 시리즈처럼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네, 관전 포인트 잘 챙기시면서 플레이오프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간 리뷰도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떠셨나요? 좀 저희가 항상 있던 스튜디오를 벗어나서 이렇게 현장에 직접 나왔는데 항상 <laughs> 이런 첫 경험, 첫 시도는 떨리고 긴장되는 것 같아요. 많이 부족했겠지만 앞으로도 온더스포츠는 이런 시행착오와 다양한 시도를 거쳐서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중계 마치고 아직 집에 안 가셨어요. 저기 주간 리뷰 현장에까지 같이 계셔주시는데요. 음, 김태범 캐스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대명킬러웨일즈가 플레이오프 파이널까지 올라가서 다시 한번 이곳 목동에서 김태범, 조재형 투톱의 해설 중계 다시 볼 수 있기를 희망하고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온더스포츠 크루죠. 너무 많으신데 김재영, 송한솔, 이준혁, 오창용, 임성도 그리고 힘피디까지 한 시즌 동안 중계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중계와 주간 리뷰 함께 챙겨봐 주시고 지켜봐 주신 시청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예슬이었고요. 조재형 해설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플레이오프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나오나요?
자, 들어와, 들어와. 카메라로 뒤에서 서 있어, 알았지?
라이브니까. 라이브니까.
어, 든든한데?
<laughs>
심리적 안정감. 화이팅!
한 주간의 아시아리그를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주간 아시아리그 리뷰 김예슬입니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네. 네. 마지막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잠, 잠시만 한 번만 다시 할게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바로 할게요.